안녕하세요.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. 네, 다른 때보다 조금 조용하게 출발하는 팔월 셋째 주인데요. 시큐레터의 일 일차 청약 마감 데이터 살펴보고요. 이 일차 예상치를 조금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일 일차 청약 건수를 보시면 사만 구백삼십사 건으로 마감을 했어요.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에는 일 일차에 오만 칠천 건이 넘게 들어왔었거든요. 그렇다면 시큐레터는 너무 참여도가 낮은 게 아니냐라고 할 수가 있는데, 아무래도 내일이 또 광복절 연휴인데다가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의 환불금을 아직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게 영향을 줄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시큐레터는 일 일차에 다른 종목들 대비해서 참여도가 더 낮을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. 증거금도 약 이백삼십이억 원밖에 안 들어왔어요. 네, 비례 참여자 대부분이 환불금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이것도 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비슷한 수준의 공모주를 한번 모아서 봤는데 그 중에서도 좀 수치가 낮은 편이긴 하거든요. 바로 전에 실시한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보다도 낮은 수준이라고 얘기를 했죠. 그리고 얘기했듯이 뭐 중간에 연휴가 낀 데다가 환불금을 기다리고 있는 그 영향이 있기는 한 건데, 이 중에서 모니터랩이라는 공모주도요, 트루엔의 환불금을 기다리던 종목이었거든요. 일 일차의 성적을 보시면 청약 건수가 오만 천구백구십일 건, 그리고 증거금은 삼백사십오억 원 정도였어요. 확실히 증거금 규모가 둘 다 굉장히 낮은 모습이긴 하죠. 근데 어쨌든 비슷한 상황인데도 시큐레터는 모니터랩보다도 지금 참여도가 조금 더 낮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감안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앞에서 봤던 비슷한 수준의 공모주들 일 일차 대비해서 이 일차에 청약 건수가 몇 배씩 증가했는지 좀 참고해서 보세요. 이 중에 앞에서 얘기했던 그 환불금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었던 모니터랩은 삼 점 구삼 배, 이 중에서 가장 높은 수치로 증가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. 확실하게 좀 기다렸다가 이 일차의 참여도가 확 높아진다라는 것을 얘기하고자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시큐레터도 이 일차에 확 늘어날 것이라고 보고 저는 사 점 이 배 정도를 적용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총 청약 건수를 십칠만 이천 건 정도로 잡아봤고요. 그러면 균등 수량은 영 점 구칠 주가 되겠습니다. 생각했던 것보다는 확률이 훨씬 높은 추첨 한 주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증거금은 얼마나 들어올까? 지금 환불까지 오 일이나 소요가 됐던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보다는 비례 참여도가 조금 더 높지 않을까 싶거든요. 그러면 증거금은 삼 조보다는 더 들어올 것 같고요. 어, 주관사가 좀 다르기는 하지만 청약 한도가 비슷하고 총 청약 건수도 비슷했던 이노시뮬레이션이라는 종목을 좀 참고해서 봤습니다. 이노시뮬레이션에는 총 삼 점 오칠조 원이 들어왔더라고요.
우선 근데 인호보다는 청약 한도도 조금 더 높고 건수도 아주 조금 더 들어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증거금 수치는 네, 여전히 비슷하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. 삼 점 칠조 원 정도. 그러면 비례 경쟁률은 삼천육백구십팔 대 일 정도. 비례 한 주를 안정적으로 받기 위해 삼천육백 주를 청약을 한다면 증거금은 이천백육십만 원. 근데 아시죠? 경쟁률은 청약 당일에, 청약 이 일차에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야 된다는 거. 자, 그러면 지난 영상에서 얘기를 했듯이 만 육천 주 일반 등급 풀 청약을 했을 때 어, 기대 수익금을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. 균등은 한 주 받을 확률이 그래도 높아 보이고요. 비례는 네 주, 그러면 총 다섯 주에서 배정 금액이 육만 원이 될 수가 있겠고요. 요때 사십 퍼센트가 올라준다면 기대 수익금은 이만 사천 원이 되기 때문에 파킹 이틀치 이자인 만 육천 원, 어, 플러스 수, 수수료 이천 원 하고도 그래도 남길 수가 있겠다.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 이상만 올라준다면 내 손에 쥐게 되는 금액은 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비례까지 참여를 해볼 예정이에요. 물론 경쟁률이 예상보다 많이 높다면 기대치는 다시 수정을 해서 잡아야겠죠. 아, 그리고 이번에 대출을 생각하시는 분들, 마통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계셨는데요. 만약에 마통이자 육 퍼센트 정도를 잡고 이 일치 이자를 계산하면 약 삼만 천오백육십 원 정도거든요. 어, 그러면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은 시큐레터가 올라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마통을 써볼 수가 있겠고, 아무래도 추정치 기반의 공모가라서 나는 불안하다 하시면 대출은 없이 가용자금 내에서만 활용을 하시고 그렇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. 네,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. 내일 광복절 연휴 푹 쉬시고 저희는 십육 일에 다시 만나요. 감사합니다. 안녕.